이성 기자라고 하고요.
반갑습니다. 네.
먼저 노상현 배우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최근 공개되고 있는 애플 TV 시리즈 파친코 2에서 이상역으로 병약 섹시 이런 수식어를 얻으셨더라고요.
병약 섹시어, 예.
<laughs> 네, 네. 로맨스가 나오는 작품에서는 특히 남자 주인공 수식어가 중요한 것 같은데 대도시의 사랑법 첫 주연 영화로서는 또 어떤 수식어 얻고 싶은지 궁금하고요. 더불어 김고은 배우께도 계속 파묘 얘기는 죄송하기도 하지만 너무 영광스러웠던 작품이니까 파묘에서 묘벤저스가 특히 또 많은 사랑 받았잖아요. 네 배우 케미도 중요했고 그만큼 또 그 배우분들이 함께 다니시는 모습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 관객분들이 많은 사랑해주신 것 같은데 노상현 배우와는 두 분 또 재희흥수 커플로는 어떤 수식어 얻고 싶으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이런 거를 잘 생각을 못해서
이번에 흥수가 어떤 점이 좀 더 부각됐으면 좋겠어요.
어,
뭐 섹시한 점, 귀여운 점, 장난꾸러기.
굉장히 많은 매력이 있거든요. 흥수가 왜 웃으세요?
욕심쟁이 하나만. 예.
아니 그래서
근데 섹시 원래 포기 못 하시지 않나요? <laughs> 좀 이렇게 섹시미 포기 못 하시는
아니
포기 못하세요?
스타일이신 것 같은. 네. 맞죠?
아니요. 아니, 뭐 그렇게 힘드네요.
아, 이제 시간 관계상 빨리.
<clears throat> 네네네.
<laughs>
김고은 씨, 생유. 예.
어떤 수식어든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저희 케미가 돋보이는 어떤 찐찐 케미, 네, 그런 수식어로 저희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런 케미였으면, 그런 수식어였으면 좋겠다.
감사합니다.
아, 좋습니다. 하여튼 이번에 보고 나서 많은 분들한테 흥수가 기가 막히다고 할 것 같아요. 흥수가 기가 막혀. 예, 정말 흥수가 기가 막혀, 흥수가 기가 막혀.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기가 막힌 연기를 했을 것 같은데, 자, 그렇다면 어떻습니까? 이 묘벤저스가 있었다면 이번에 두 분이
흥, 히, 흥, 흐, 흥, 흐. <laughs> 히, 흥, 히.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아, 근데 묘벤저스도 이거 사실 팬분들이 만들어준 거여가지고 힝, 그거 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?
만들어준 거예요. 맞아요.
이게 그쵸.
나중에 아마 개봉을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실 건데,
이 기발함은 이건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히히흥 어때요?
흥, 흥희 커플?
네.
네.
하여튼 이번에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커플.
아무튼 네. 네, 네, 네.
예. 아, 좋습니다. 이 어떤 반응일 것 같아요? 우리 팬들이 개봉을 하고 나면.
아, 근데 저는 너무 좋아해 주실 것 같은 게 저희의 이게 흥수와 재희를 너무 귀여워해 주실 것 같아요. 응원해 줄 것 같고. 네.
그쵸.
네. 왜냐면 이게 성장을 보는 거여가지고 20살짜리 두 친구를 보는 거니까 막 어이구 막 한 대 쥐어박고 싶다가도 이렇게 성장하는 거를 봐주니까 막 아이고 뭐 이거 잘 자랐다 이렇게 딱 이렇게 끝나는 그런 영화니까 많이 귀여워해 주시다가 끝나지 않을까.
보듬어주고 싶고, 그쵸?
네.
맞습니다. 네, 이번에 다들 정말 내가 키웠다 할 정도로 귀여워해주는, 네.